네, 안녕하세요. 공학설계제작 Capstone Design 강의를 하게 된 동명대학교 자동차공학과 최갑승 교수입니다. 오늘날 다양한 산업은 급변하고 있으며 매일 새로운 제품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미래를 바꾸는 기술의 중심엔 공학이 있습니다. 공학의 길로 들어서는 여러분들에게 복잡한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분석하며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히 공학자란 엔지니어라고도 불리어집니다. 엔지니어는 사람이 이롭게 쓸 수 있는 물건을 만드는 사람 정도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불편함들을 해결하기 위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여 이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다양한 경험이 동반되어야지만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실천한다는 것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실행에서는 노하우가 중요하지만 본 강의에서는 우리는 무엇을 왜 하느냐 하는 노와이의 측면의 사고를 통해 다양한 주제의 설계 문제들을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본 강의에서는 다양한 제품을 제작하기 위하여 공학적인 설계 과정을 이해하고 다양한 제작 방법을 통해 여러분들이 구상한 제품을 설계하고 제작하는 과정을 이론과 사례를 통해 학습합니다. 공학적인 설계 과정은 문제 정의, 개념 설계, 형상 설계, 매개변수 설계, 상세 설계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설계의 제한사항과 설계의 주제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문제 정의 단계, 구현 가능한 물리적인 구조와 작동 원리를 알아가는 개념 설계 단계, 개념 설계 단계에서 스케치한 내용을 시각화하여 구현하는 형상 설계 단계, 다양한 설계 변수를 입력, 출력 변수로 구분하고 성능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최적화하는 매개 변수 설계 단계, 도면 제작, 실험 결과 등 설계 과정 중 발생한 모든 정보들을 문서로 기록하는 상세 설계 단계로 구성되어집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좋은 제품들은 수많은 실험과 개선 과정 등을 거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역시 공학 설계 과정에서 반영되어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세 명에서 다섯 명으로 팀을 구성하여 제한된 설계 주제를 매주차별 공학 설계 과정과 설계 프로젝트를 단계별로 진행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경험해보지 못한 공학 설계 제작 과정을 저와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